트린 깡패 수준입니다.
낭비할 시간 없어.
제가 깡패 잡는 검사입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잡아 쳐넣겠습니다. 의자 느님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도 따윈 필요 없어.
가자.
이쪽 길로
몰락 쓰지도 않을 거면 왜 사요? 써요. 열매는 달고 몰락은 쓰다. 명언 모르십니까? 잘 기억하십시오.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게 바로 여러분들 비전 이동 후에 점멸 후에 이어지는 몰락으로 이동속도 뺏고 죽이는 콤보입니다. 어, 점멸 안 쓰면 몰락이 안 닿아서 못 죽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평타가 세니까 데미지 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금방 민다, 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가 아무리 브라움이라고 해도 나의 딜을 막진 못해. 나는 지금 지존지존 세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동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정말 어이없군. 재밌는데? 트린다미어 때문에? 덕분에 재밌어. 상당히 재미없었는데 덕분에 재밌어. 트린 카운터가 뭡니까? 트린다미어 엄마. 아무리 잘난 사람도 엄마에겐 이길 수 없어.
적을
그 잘난 사람을 낳아준 엄마는 무조건 존재할 테니까.
더블 킬.
간다. 삼백육십 원. 이건 패드립이 아니야. 항상 말하지만 패드립은 그 사람의 부모님을 욕되게 하는 거야. 그 사람의 부모님을 알려주는 것, 뭐 칭찬하는 것, 이런 거는 패드립이 아닙니다. 너무 이 사람들이 이 패드립에 대해서 패드립이다 하는 그게 광범위해진 것 같아. 옛날에는 잘 가리시더니 그게 요즘 안 되고 있어.
근데 칭찬하는 것도 뭐 옛날에 뭐 준석이가 하는 것처럼 너희 엄마 프리티 걸 이런 거 있잖아.
따윈 필요 없어.
이런 건 진짜 패드립입니다. 이런 건 진짜 패드립이에요. 이런 거는 좋은 말이 아니야. 그런 거를 잘 구분하, 진심과 거짓을 잘 구분하세요. 진트 진트님께서 별풍선 칠 개월 팬가입 감사합니다.
낭비할 시간 없어.
윅 워킹 장인님 감사합니다.
이쪽 길로.
준석이도 이제 제대할 때가 다 된 것 같은데. 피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무리.
라이트 라이어. 아, 피냄새가 난다. 아, 피냄새가 나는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가자.
낭비할 시간 없어.
좋아.
내가 직접 나설 때가 왔군.
라위를 사야 돼. 라위를 빨리 가자. 좋아 좋아. 클템님 따라하지 마세요. 클템님 따라하는 거 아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십 년도부터 천구백구십팔 년도까지 흡혈귀로 활동을 했기 때문에 그때 제가 자주 쓰던 단어예요.
조심하라고.
아시겠습니까? 상당히 불쾌하네요.
지도 따윈 필요 없어.
간다. 에어컨 좀 키자. 너무나 덥구나.
이쪽이야.
끝내볼까? 끝내볼까? 민돌린 감사합니다.
피자 먹고 싶다. 도미노 피자. 그 치즈 치즈 피자인가? 너무 안 먹어서 이름을 까먹었다. 그 치, 치즈 위에 치즈 있는 거 있잖아. 치즈 치즈 피자? 치즈 and 치즈 피자? 치즈 그 있잖아. 치즈만 모짜렐라 치즈 피자? 그 이름 뭐지? 내가 피자를 너무 안 먹어가지고 <laughs> 그 이름 뭐야? 도미노 피자에 치즈만 들어있는 피자 있잖아. 여기지 뭐. 잘 가라. 여기지 뭐. 봤죠? 이런 식으로 맞추는 거예요. 그거 있잖아. 치즈 막 많이 들어있는 거. 어? 약간 비싼 피자는 아니고 그 포테이토 피자랑 같은 급의 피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야. 치즈케이크 샌드 피자 말고 치즈 치즈 피자. 그거 있잖아. 고르곤 치즈 고 치즈만 아니. 아, 그 치즈 피자가 있는데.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이탈리아, 아, 이탈리아 치즈. 어! 체다 치즈 피자 저건가 보다. 저거에 치즈 사 단 콤보 들어가, 들어가게 할 수가 있어. 사 단 콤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치즈 추가 토핑 할 수 있고 도미노 피자는 그걸로 치즈 토핑만 한 칠천 원치 시키면 완전 치즈 덩어리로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거 먹고 싶다.
파괴했습니다.
그거 먹고 싶다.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 쌍당이 잘해. 이거 막 날라다니는데? 날파리처럼. 날파리는 아니지. 독수리, 독수리, 독수리처럼.
조심하라고.
좋아. 잘하는데? 형 손이 빨라졌네요. 부모님 안마해드릴 때처럼 컨트롤 해보자고 느끼니까 이거 컨트롤이 빨라지네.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그러니까 항상 이런 마음으로 컨트롤 해야겠어요. 그럼 제가 항상 캐리할 수 있겠네요. 이게 또 왜 패드립이야. 와!
제압되었습니다.
죽였으면 진짜 멋있었는데. 아쉽다. 마지막 아이템 뭐 갈까요? 마지막 아이템은 뭐 제가 봤을 때는 스태틱 단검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어, 에이디가 삼백삼십오다 보니까 피바라기도 괜찮을 것 같긴 하고. 마지막 아이템 뭐 갈까요? 요우무.
아, 요우무. 그러니까 이거 요우무 가자는 이유는 어차피 돈 되는 대로 가자 이거예요. 이거 팔지 말고 그냥 돈 되는 대로 가자. 그래, 지금은 요우무도가, 요우무가 좋다. 왜냐면 에이디도 괜찮고 여기다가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까지 있어서 이 명석함의 아이오니아 장화와 쌍당이 잘 맞아. 음, 거기다가 이제 어, 모자란 공격 속도까지 이제 저 이동 속도까지도 확보를 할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지금 요우무 가는 것은 상당히 잘 맞지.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음,
지도 따윈 필요 없어.
간다. Go go go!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자가 피바가 멍충아. 피바? 멍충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번에 방송할 때는 병신이라고 하더니 진화했네.
낭비할 시간 없어.
어? 평가가 더욱 후해지고 있어. 오늘은 멍청이니까 다음부터 이제 정상인 범주에 들어가겠다. 다음 방송부터는.
이쪽이야.
좋아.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형, 이천십오 년에는
알았어.
이천십오 년은 시청자랑 게임 좀 해요. 옛날에 근데 많이 했었는데 그게 하는 시청자는 재밌는데 보는 시청자들이 재미가 없다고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모두가 행복하기 위해서 시청자와 하는 컨텐츠를 다 없앤 거예요.
이쪽이야.
포그링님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공격 개시.
바로 먹었어 저기? 괜찮아. <laughs> 지금 저를 막을 수 있는 것, 것은 사실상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세요.
제압되었습니다.
끝난 거예요 이제.
적이 학살
어, 저라는 맛있는 소고기가 적들에게 하여금 어그로를 끌었고 그것으로 인해 한타를 이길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된 상황이죠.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제 이거 밀고 끝내면 되는 것이죠. 어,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더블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맵이 이렇게 어두워요. 맵은요, 개인의 미래를 투영하는 겨우 거울이에요.
마무
어둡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러분들 맵이 지금 어둡습니까? 밝다고 느끼는 친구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항상 기억하세요. 맵은 여러분들의 미래를 투영하는 거울입니다. 제이제이엠 팔팔구삼 님 초콜릿 칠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요거 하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템을 뭐 가지? 어... 그래. 요거 하나 주세요.
이쪽 길로.
슈퍼 풀템이기 때문에 흡혈귀의 물약 사도록 하겠습니다. 롤 플래티넘 스킨 룸페 열한 개 계정 팜 안삼. 여기에 팔천 명 있는데 구천구백 명 있는데 너의 그 계정을 살 사람은 없기 때문에 너를 강퇴한다.
낭비할 시간 없어.
좋아.
가자.
와, 진짜 세다. 요무 안 켰는데도 엄청 세다. 공속도 빠르고 이템도 좋다. 템트리가 나를 근데 무는 게 진짜 많아요. 적팀이 지금 유저들 중에서.
조심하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laughs> 야만인.
내가 알아서 하지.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았어. 상당히 잘하는구만. 케이틀린.
공격 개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응. <laughs>
승리!
승리! <laughs> 아, 이러다가 이거 이즈리얼 유명해지는 거 아니야? 어? 유명한 이즈리얼 되는 거 아니야? 피글렛님처럼? 에스디디 칠일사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딜량 기대할만 합니다. 딜량 이거 기대할만 합니다. 조금 놀랬어요 마지막에. 어, 딜이 내가 생각한 것보다 강하더라고. 깜짝 놀랬네. 아, 석블리님께서 별풍선 십팔 개 선물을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무결점 플레이였다며 또 이거 별풍선 슈발개 선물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이 모니터가 준 시스템에서 구입한 무결점 모니터거든. 그니까 무결점 플레이가 되는 거야. 어, 준 시스템이 아니었다면 저는 지금의 영광을 얻었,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준 시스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탈론이 시작부터 피즈 다 키워놓고 시작함. 트위치가 개트롤임. 마법사임. 내가 살아서 어떻게 딜을 넣음? 어, 케이틀린. 다들 잘했어. 해물형이랑 또 하고 싶어. 안 켜지냐 파저냐. 제발 부탁할게. 마법사인데 관전자로 견직할까요? 모바일 안 켜져. 나 리포 좀 해주셈. 제발요. 리포? 왜? 깨지네. 십사 연승 중이었는데 깨지네 애새끼들. 진짜 어지간히 못해라. 드린다미어님, 드린다미어님, 한 나라의 장군 정도 되시는 실력인데 저라는 황제를 만나 패배를 경험하셨군요. 다음 판은 이기길 바랍니다. 나갔다고? 알아. 나간 줄 알고 넋두리 늘어놓은 거야. 알아. 나간 줄 알고 넋두리 늘어, 늘어놓은 거야. 음, 혼잣말 같은 거. 무무 보여주세님께서 중계방에서 별풍선 열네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